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열심히 달려오셨지요? 내일 주님의 날을 기쁨으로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50장 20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셉에 관한 말씀인 거 아십니까? 요셉이란 사람의 인생 아시죠? 그야말로 처음에는 금수저 같은 인생을 살았지만 그 형들에 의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면서부터 그의 운명은 완전히 바닥을 치는 인생이 됩니다. 정말 죽을 만큼 고생하고 노예 생활하고 또 감옥에서 살고 억울한 일 당하고 그런 가운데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셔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지 않습니까? 그 일 이후에 이제 그의 아버지와 온 가족들이 애굽에 이주해서 살게 되는데요. 아시죠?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만 해도 형들이 요셉의 눈치만 살폈지만 막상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나니 이 형들이 두려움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지난날 자신들이 자기의 아우인 이 요셉에게 잘못했던 그 죄 때문이죠. 그래서 그들이 모두 몰려와 정말 손이 발이 되게 빕니다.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당신의 아버지를 생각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고백합니다. 그때 요셉이 형들에게 했던 말씀이 바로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결국 선으로 바꾸셔서 오늘과 같이 우리 집안뿐만 아니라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위로합니다. 더 이상 지난날의 과오에 여러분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고 온 형제들이 함께 부둥켜 안고 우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씀이 무엇입니까? 세상에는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는 때때로 우리를 해하려 하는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지요. 요즘 코로나19와 같은 일들 말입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 우리를 좌절에 빠뜨리고 절망에 빠뜨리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그것을 선으로 바꾸신다. 요셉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19도 이전보다는 많이 잠잠해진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무너졌던 일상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자리를 찾아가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때 확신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결국은 이 모든 것을 선으로 바꾸실 것이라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나님 바꾸실 것이고 또한 다시금 이 땅에 생명 역사를 이어가게 하실 겁니다. 바라기는 그 생명 역사의 선봉에 저와 여러분, 또 우리 마중물예람교회가 앞장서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와 같은 은혜를 기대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 맞이하는 내일 주님의 복된 날이 되기를 여러분 모두를 위해 축복합니다.